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원탑 주식 트레이더 차선수입니다. 팔월 이십칠일 수요일 장마감 방송 진행할 텐데요. 지금 촬영 시간이 여섯 시 지나고 있네요. 오늘 코스피 코스닥 마감을 했는데 오늘 굉장히 별 볼 일이 없었죠. 하루 종일 횡보하고 이렇게 재미없을 수가 있나. 자, 지금 코스피 차트입니다. 계속해서 오전에 움직임이 있더니 막판에 그래도 다행인 게 올라와서 마감해서 플러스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고요. 오늘 코스닥이요. 뭐, 뭐 그저 그랬어요, 여러분들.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그냥 막판에 올라서 그냥 보합 상태로 마감했습니다. 플러스 영 점 영일. 오늘 방송에서는 오늘의 핫섹터와 핫종목 그리고 특징주 차트 분석 해드릴 거고요. 오늘 저의 추천 종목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추천하는 종목 굉장히 잘 갑니다. 오늘 방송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방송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엄청 핫했던 섹터가 있습니다. 오늘은 비만 치료제 섹터의 날입니다. 비만 치료제 섹터 세 종목이 상한가 갔는데요. 인벤티지랩이 상한가, 고바이오랩이 상한가, 큐라틱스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어떤 소식이 있었냐면요. 여러분들 위고비 아실 거예요. 비만 치료제. 그게 보통 이제 배에다가 주사를 본인이 직접 놔야 돼요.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 먹고 싶어도 안 먹는 사람이 있고, 근데 사실 저는 비추하는 게 부작용이 좀 있어요. 뭐 구역질이 난다든지 그런 비, 뭐 그런 게 안 좋은 게 있어가지고 저는 뭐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 않은데, 지금 먹는 비만약 시대가 온다. 그래서 오늘 마운자로로 위고비와 맞불 경쟁에 나서고 있는 미국 제약사 일라이 릴리가 개발 중인 경구용 비만 치료제가 있어요. 후기 임상 실험에서 주요 목표를 달성했다. 그래서 글로벌 규제 당국의 승인 신청을 진행할 계획이고요. 내년 전 세계 시장에 출시한다는 방침으로 여러분들 바늘이 없는 비만 치료제가 나온답니다. 이게 웬일이야. 여러분 또 이제 위고비 이후에 또 이 관련주들 또 이거 여러분들 출시되면 또 난리 나는 거 아닙니까? 자, 아무튼 오늘 굉장히 핫하고 핫했던 종목들이에요. 오늘 또 움직였던 섹터 중에 특징 섹터가 있는데 오늘 현대그룹 관련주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현대중공업과 현대미포가 합병을 한다는 소식에 오늘 현대그룹 관련주들이 들썩거렸는데요. 현대미포가 십사 퍼센트 상승, 한국조선해양이 십일 퍼센트 상승, 현대중공업이 십일 퍼센트, 현대마린엔진이 십 퍼센트 상승했고요. 이 밖에도요. 지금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만나서 지금 가장 떠오르고 있는 게 조선 관련주 아니겠습니까? 마스가. 이게 뭐냐면요. 미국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하자. 그게 마스가예요. 그 프로젝트가 관시 합의에 이어, 이어서 양국 조선업 협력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조선 관련주 굉장히 오늘도 좋았습니다. 오늘 엔케이가 상한가 같고 현대미포가 십사 퍼센트 정도 올랐고 에스엔시스가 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네요. 현, 삼성중공업도 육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또 엘엔지 합작투자 이슈가 있어요. 알래스카 엘엔지 합작투자 이슈가 있어가지고 엘엔지 관련주 엘케이가 상한가 같고 미코가 이십일 퍼센트 상승, 일승이 육 퍼센트 상승, 현대힘스가 육, 육 퍼센트 상승을 했네요. 오늘 요 섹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오늘 특징 종목 차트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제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마지막 구절, 이 문장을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자, 여러분들 어떤 종목에 이 성경 구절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차트 분석해 드릴 텐데 공부가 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팔월에 뽑은 차선수의 관심 종목은 이차 전지에 정말 숨겨진 보석 같은 존재인데 아직 너무 못 오른 우리 에코프로 머티 되겠습니다. 자, 정말 지금 현재 오만 사천오백 원인데요. 저는 일단 칠만 오천 원까지는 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릴 텐데요. 지금 소개시켜드릴 에코프로 머티는요, 제 개인 텔레방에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칠월 육일부터 알려드렸어요. 일 차 매수가가 오만 구백 원이었습니다. 지금 오만 사천 얼마니까 꽤 많이 올랐죠, 여러분들. 근데도 아직 나는 못 올랐다고 <laughs> 생각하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이 종목 말고도 제가 진짜 많이 알려드렸어요. 에스티엑스 엔진을 팔월 칠일 날 알려드려서 지금 이때 금액이 이만 칠천 원인가 그런데 사만 칠천 원인가 찍었어요. 거의 뭐 백 배 가까이 찍었죠. 자, 제가 알려주는 거는 잘 갑니다, 여러분들. 아, 그래서 아, 맞다. 여러분들 이 텔레방이 무료예요. 지금 여러분도 들어오실 수 있어요. 들어오시면 제가 남긴 글들을 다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영상 설명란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무료니까 들어오시면 되겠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종목을 오늘도 종목이 많이 나갔어요. 종목이 오늘 나간 게 매일같이 종목 알려드리는데 오늘 넥스틸 조정하는 거, 계룡건설, 에이치엘비 제약 뭐 이런 종목들 매일매일 나가고 이거에 대한 여러분들 제 채널이 있어요. 차선수 유튜브 구독 알림 설정도 좀 해주세요. 이렇게 종목이 나가고 그거에 대한 제가 종목 분석을 해드리는 매일같이 이렇게 관심 종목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립니다. 정말 여러분들 진짜 좋을 거, 무료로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어, 관심 있으신 분들 구독 알림 설정 해두시고요.
지금 현재 많은 이차전지 종목들, 에코프로비엠 보실까요? 이거를 주목해 주세요. 에코프로비엠 한 이 년간 이차전지 종목들 모든 종목들이 이렇게 하락을 했죠. 자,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백이십일 선이 있습니다. 여기 뚫지 못하고 계속 이거 맞고 내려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백이십일 선이 얼마나 중요하냐? 자, 여러분 에코프로비엠 차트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자, 분석을 해드릴게요. 자, 백이십일 선을 노크를 합니다. 두드립니다. 열리지가 않아요. 두드립니다. 열리지가 않아요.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번째 돼서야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 백십일 선, 백이십일 선을 지지를 하고 올라서 지금은 이백이십사 일선에 안착해 있습니다. 여러분들 포스코 퓨처엠 볼까요? 자, 여기 내려오는 백이십일 선 두들겨라. 하나, 둘, 셋, 넷, 거의 열 번이 넘는 동안에 한 달 동안에 여러분들 두들겼어요. 열렸어요. 자, 그리고 지금은 이백이십사 일선에 안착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아까 성경 구절 다시 볼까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이 구절입니다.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두드리면은 어떻게 되느냐면요. 여러분들 요거 에코프로머티 차트 좀 볼게요. 지금 여러분들 왜 이렇게 여기를 뚫지를 못하고 계속 막히느냐? 이곳은 여러분들 매물대, 그 다음에 매도세가 강하게 나오는 자리예요. 이전에 이 년 정도 물렸던 사람들이 바닥을 찍고 많이 올랐을 때 매도를 가장 많이 하는 구간이 백이십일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계속 여러분들 올리려고 올리다가 매수가 들어오지만은 매도세도 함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간을 보통 우리가 횡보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구간, 이 매물대, 이 물량들이 소화가 됩니다. 계속 두들기다 보면은 소화가 돼서 한 달을 두들기고 계속 도전을 합니다. 두들기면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도 계속해서 에코프로머티는 계속 두들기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 있고 지금 박스권 횡보 중입니다. 이게 열렸을 때에는 이 매물대, 매도세가 약해지고 이게 열렸을 때에는 칠만 원도 보이고 칠만 오천 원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내려오는 하락 추세선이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위에서 이 년 동안 내려오는 하락 추세선을 지금 막 뛰어넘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뛰어넘는 순간에는 이게 지지로 바뀌어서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 위가 너무 많이 열려 있죠. 자, 천국이 가까워졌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지금 이 차 전지에서는 에코프로 머티가 보고 싶고, 제가 계속해서 제 텔레방에서 이 종목은 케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추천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 제가 에코프로 머티 케어 해드리니까 조정 왔을 때 매수가라든지 여러분들 그거 무료로 여러분들 하고 싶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 보시고 링크 클릭해서 입장 요청하시면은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추천 종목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은 재밌는 거 한번 해볼게요. 주봉을 볼까요? 자, 주봉을 보겠습니다. 지금 오늘 추천드릴 종목은 삼육물산이 되겠습니다. 삼육물산, 여러분들 제가 이거 세트로 묶었는데요. 삼육물산 보시면은 이전에 지금 플라스틱, 탈플라스틱 관련주로 일 등인 대장이었던 종목이에요. 자, 이렇게 올랐다가 조정 왔을 때 주봉에서 처음 만나는 이십일선에선 반등이 잘 나와서 이게 한 이 연상 갔나요? 자, 이 정도로 반등이 센, 어, 그런 자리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그 이십일선을 다시 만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실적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실적도 괜찮고, 자, 여기 보시면은 뭐 시가총액은 천백오십칠억 원으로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뭐 그래서 그런지 영업이익이 뭐 크지는 않지만 꾸준하게 적자 없이 영업이익이 좋다. 자, 이렇게 이 종목 말씀드리고 싶고, 자, 우리 못난이 삼형제 조정이 와가지고 비슷한 종목으로 파루가 이십일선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비큐에이아이가 이십일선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의 또 설명들도 나중에 해줄 텐데요. 지금 예전에 보시면은 한번 추세가 터졌을 때, 추세가 터지고 처음 만나는 이평선 이십일선 주봉에서 반등이 잘 나와요. 또 조정이 왔을 때 만나는 이십일선 이평선에서 조-, 반등이 잘 나온다. 자, 이거는 코나아이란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 중요한 이십일선 한번 보자. 삼육물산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이것도 제 텔레방에서 케어를 매일 해드리고 있고 영상도 찍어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텔레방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방송 잘 보셨으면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오늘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은 여러분 비큐에이아이라는 종목이에요. 이게 여러분들 에이아이 반, 반도체 관련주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자, 이게 뭐 필요사, 창투사 막 그런 섹터에 들어가는 종목인데 이재명 수혜주로 굉장히 많이 올랐었습니다. 이게 뭐 천 원이 삼천 원 갔으니까 말다 했죠. 자, 조정호는 첫 번째 만나는 주봉 이십일선입니다. 여기에서는 반등이 굉장히 잘 나와요. 삼육물산이라는 종목 한번 볼게요. 이거 플라스틱 관련 제가 추천하고 있는 종목인데 제 텔레방에서도 이거 매수가도 드리고 하고 있는데요. 이 조정 왔을 때 처음 만나는 이십일선에서 거의 이 연상, 삼 연상인가요? 어, 한 오천오백 원에서 만 삼천 원 갔으니까 거의 뭐 백 배가 올려, 백 배가 올라간 거네. 그럼 한 삼 연상 갔네요. 맞죠?
아, 백 퍼센트가 올라간 거네요. 자, 그래서 어, 요런 비슷한 종목으로 딱 처음 만나는 이십일선에 있는 비큐에이아이. 물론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은 뭐 영업이익 볼 거 없어요. 사실 뭐 시가총액도 지금 오백구십팔억 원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큰 시드로 뭐 이렇게 해보실 분들은 해보, 해보는 게 아니라 작은 시도를 하셔야 돼. 그러니까 이런 거는 뭐 막 우리가 주도주나 큰 시드를 들어가지, 이거는 재미로 하실 분들만 하시고, 어, 여러분들이 잘 이 기업을 한번 보시고 해보세요. 저는 이거는 솔직히 차트만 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차트로 보고 반등이 잘 나올 수 있는. 예전에 코나에이도 보면 이 주봉의 이십일선 맞고 참 반등이 잘 나오거든. 그러니까 처음 만나는 주봉의 이십일선에서는 반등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매품 파루가 있는데요. 어, 그래서 요 일단 두 종목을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비큐아이, 에이아이, 삼육물산을 또 봐도 되고요. 어, 여러분들 이렇게 추천 한번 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방송 즐겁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또 만나 뵙겠습니다. 텔레방 들어오실 분들 영상 설명란 보시고요.